부산에 그 지하철 공사하다가 발견된 유적 중에 그 수안역 그 지하철 공사 구간 중에 약 한 그 백여 개체의 사람 뼈가 발굴된 적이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거기도 뭐 공동묘지 같은 거였어요?
근데 이제 거기는 공동묘지는 아니었고 조사를 해봤더니 어, 임진왜란 당시에 이제 부산진이 함락되고 동래 읍성으로 이제 왜군이 들어왔잖아요.
네. 네. 어.
그때 이제 초기전 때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무방비한 상태에서 그냥 돌아가셨던 거예요.
어, 당했어요.
예, 근데 이제 거기에 동래 읍성을 보호하기 위한 그 해자 시설에 그 사람들이 그냥 떼, 떼죽음을 당해서 마구 이제 묻혀 있었던 그런 것이 발굴된 적이 있습니다.
와. 해자.
네, 해자라고.
해자가 이제 성에 보면은 주위를 통해서 이렇게
네.
네, 네.
물길 같은 것들을 파놓은 곳들이 있어요. 바로 못 들어오게.
음, 맞아요.
그곳을 해자라고 부르는 거예요.
네.
네.
거기에 뭐 무기류도 나오고 사람 시신도 막 겹겹이 나오고 막 이랬던 거예요. 거기서 돌아가신 분들의 뼈를 이제 분석을 해봤더니 이 상해의 흔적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었어요.
분석을 해봤더니
그래서 머리에 칼을 맞아서 그대로 잘려나간 흔적이라던가 턱, 아까 수술 말씀하셨지만 여기를 그대로 잘, 사실 굉장히 단단하거든요. 쉽게 안 잘리는데 거기가 잘려나간 흔적, 또 조총에 맞아서 머리에 구멍이 난 흔적, 네, 그런 것들이 어, 남아 있었는데 이제 사망 무렵에 발생한 그런 상해들은 뼈가 이제 재형성되는 흔적, 그러니까 치유되는 흔적이 전혀 안 남아 있거든요.
구멍이 나 있다든지.
그러니까 그런 흔적들은 이제 사망 무렵에 발생한 그런 외상이다라는 게 너무 분명하기 때문에 사인을 알 수 있는 경우이기도 하죠. 그런 경우.
머리뼈라는 게 정말 단단한 뼈인데 그게 막 깨질 정도면은 죽을 수밖에 없죠.
네.